안녕하세요, 멍바입니다. 오늘은 12.15 패치 이후에 증강체의 tier표를 보면서 현재 어떤 증강체가 좋고 어떤 증강체를 꼭 먹어야 되는지 그거를 설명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증강체라는 거는 생각보다 게임의 영향이 굉장히 커서 이 좋은 증강체를 먹었을 때랑 맨 밑에 있는 증강체는 평균 순위가 5.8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증강체에 따라서 평균 순위가 거의 2등 가까이 갈릴 정도로 이 증강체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증강체가 뭔지 알고 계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각각 실버, 골드, 프리즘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실버부터 보면은 비치 <clears throat> 왕관인가요? 비치 왕관이 가장 좋은 실버 증강체입니다. 이거를 먹었을 때는 그냥 비치 쪽으로 덱계를 치면서 갔을 때 조합을 맞추기도 너무나 좋고 value 기물을 하나씩 더 넣으면서 이 비치 석상을 받은 value 기물들이 같이 캐리를 해줄 수 있는 그런 게 굉장히 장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거를 먹으면 그냥 요게 딱 2-1에 떴을 때 드시고 덱계를 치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포병대 심장. 이것도 역시나 드시고 그냥 이다스 코르키 덱 아니면 뭐 트리스타나 reroll deck 등등 그냥 덱계를 치셔도 됩니다. 이 포병대는 전에 너프를 먹었는데 3포병대부터는 굉장히 버프를 먹어서 <clears throat> 이거를 넣었을 때는 높은 포병대를 맞추기 좋고 그래서 데미지가 굉장히 잘 뽑힙니다. 자, 다음으로는 굉장히 무난무난한 증강체들이 나와 있죠. 거의 그냥 드시면은 무조건 이득되는 그런 증강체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이버네틱 통신 요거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나 아오신이나 비치 쪽을 할 때나 요술사 쪽을 할 때 굉장히 좋고, 단결된 의지, 이거는 저번에 너프를 먹었는데도 확실히 이번 시즌이 워낙에 시너지가 많이 켜지는 시즌이라서 단결된 의지가 좋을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드셔주시면 무조건 좋고, 그리고 다른 태생은 하실 줄 아시면 드세요. 그리고 밑으로 쭉 보시면은 요 도적의 장갑 하나 주는 거 굉장히 무난무난하면서도 좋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별덱을 할 때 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죠. 삼성을 찍었을 때 도적의 장갑이 더 좋은 아이템을 들고 오기 때문에. 자, 밑으로 보시면은 명상 같은 경우가 또 조련사 뇸뇸이 덱이 요즘 1tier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점은 AD를 할 때는 약점이 있을 때만 거의 AD를 해야 되는 그런 느낌이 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추방자 1 같은 경우에도 무난무난하게 먹기 좋습니다. 추방자 같은 경우에는 배치가 굉장히 힘들어지기 때문에 드시고 싶으신 분들만 드세요. 그리고 밑으로 조금만 봅시다. 미스틱, 그러니까 신비술사의 심장, 요거 같은 경우에는 나미를 한 마리 주기도 하고 요즘 뇸뇸이라든지 그런 AP 캐리들이 좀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전압 1, 그리고 자리비움, 그리고 사이버네틱 외피, 드래곤, 그러니까 요 비늘 혐오자의 심장, 이런 거 다 괜찮다고 합니다. 비늘 혐오자의 심장 같은 경우에는 비염덱을 했을 때 릴리아를 안 넣을 수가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만약에 두 개를 먹었을 때 6비염을 넣으면은 또 어마어마하게 세죠. 그리고 특히나 자리 비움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그냥 자리를 비워놓고 돈이 50원이 그냥 모여버리고 그 돌거북 때 5렙 60원 정도가 되기 때문에 이건 너무나 좋습니다. 자, 그래서 실버 증강체는 받고, 여기 방금 보신 증강체들은 거의 다 집었을 때는 중박 이상은 무조건 쳐주는 그런 증강체입니다. 그래서 특히나 단결된 의지, 사이버네틱 통신 이런 거는 드실 거 없을 때 무조건 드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으로는 골드 증강체입니다. 골드 증강체도 압도적으로 좋은 증강체가 하나 있죠. 어수선한 마음입니다. 이 어수선한 마음 같은 경우에는 그냥 드셨으면은 무조건 9렙을 갈 수 있죠. 무조건 9렙을 갈 수가 있고 피관리도 조금 중반부터 되는 그런 증강체고, 보시면 승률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21.8%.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떴을 때는 처음에는 레벨업을 안 누르면서 1코스트짜리를 다 잡아둡니다. 그래서 창고를 다 채우고 그 다음부터 이제 피를 조금 잃으면서 레벨업을 쭉쭉 밀면서 어느 순간에 레벨업이 상대방보다 앞서고 기물들도 많이 들고 갔기 때문에 굉장히 덱이 강력해집니다. 그래서 이걸로 9레벨을 간 다음에 요 아오시를 찾아가지고 딱 덱을 맞춰주시면 무조건 1등을 하는 그런 증강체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단결된 의지입니다. 방금 설명드렸죠. 단결된 의지 그냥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태생, 요건 할 줄 아는 분만 집으세요. 보시면은 이 집는 빈도수가 적어가지고 티어가 높은 거고, 이건 할 줄 아는 사람이 했을 때 좋은 증강체라는 겁니다. 다음으로는 사이버네틱 통신, 요것도 역시나 좋습니다. 실버에 이어서 골드도 굉장히 좋고, 자, 그 다음으로 핫샷, 이게 화끈한 포격인데 이 화끈한 포격이 좋다는 걸 모르시는 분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도탄 같은 경우에는 평타가 튕기는 게 아니라 이 포병대의 그 패시브가 튕기는 거기 때문에 별로 안 좋고, 이 화끈한 포격은 상대방한테 체력 퍼뎀과 이 치감을 주기 때문에 치감템을 따로 갈 필요도 없고, 그리고 데미지도 엄청나게 강력합니다. 요즘 용가리들한테도 딜이 팍팍 박히고 엄청 좋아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요거는 그거죠. 그 축제를 터트렸을 때 보상을 주는 그건데, 이거는 저는 잘 안 먹게 되긴 하던데 2-1에 뜨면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비취 심장, 같은 이치로 실버 비취 심장이랑 동일하게 이렇게 티어가 높죠. 하지만 요거 같은 경우에는 골드 증강이어서 다른 증강들이 더 좋은 게 좀 있기 때문에 요 정도 티어를 갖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만약에 비취 덱을 할 생각이 있고 각이 나왔을 때는 무조건 드셔야겠죠. 자, 그리고 길드 문장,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길드를 요즘 쭉쭉 늘리는 길드 덱을 하시면은 그것도 강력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 거의 핵심적인 증강체 중에 하나죠. 파멸의 돌격. 이 파멸의 돌격 같은 경우에는 기병대 쪽으로 빌드업을 하고 있을 때 드시면은 거의 무조건적으로 2등 이상을 확보하는 그런 증강체입니다. 이거는 특히나 기병대 토큰을 하나 만들 수 있을 때 기병 야스오한테 들어간다면은 굉장히 강력합니다. 이 파멸의 돌격 판정 자체가 돌진을 할 때 이제 돌진을 한 이후에 공격이나 스킬이 추가 데미지를 얻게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게 마저랑 방어력 비례 개수가 있어서 5 기병대를 넣고 기병 야스오를 하면은 야스오가 스킬을 쓸 때마다 돌진 판정이 나가지고 그냥 딜이 말이 안 됩니다. 이거는 기병 야스오를 만들 수 있을 때 드시면 무조건 거의 1등이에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최고의 친구 2. 이 최고의 친구도 뭐 나쁘지 않은 모습을 항상 보여줬죠. 그리고 역시나 그냥 계속 쓰기 좋습니다. 이게 공속을 올려주는 거라서 AD를 쓸 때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이 공격 속도는 마나 회복량과 동일하기 때문에 무조건 좋은 증강체입니다. 다음으로는 기계 전문가입니다. 이거는 너프를 꽤 먹기는 했지만 여전히 괜찮죠. 요즘 static이 굉장히 고tier 아이템이기 때문에 이 static을 하나 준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좋은데, 거기다가 썬파도 1tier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거를 만들고 썬파랑 static 이렇게 둘둘 하면은 순방은 일단 뚝딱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게 있는데 이거 루난에도 터집니다. 그래서 AD를 하실 때는 다른 템보다 루난을 좀 우선시해서 만들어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맑은 정신, 그리고 기병대의 심장, 그리고 집중 공격이 있습니다. 이 집중 공격 같은 경우에는 뭐든지 간에 그냥 정찰대를 쓸 때 굉장히 좋죠. 민첩사수를 쓸 때.
그리고 이 기병대의 왕관은 당연히 기병 야스오를 쓸 때 굉장히 좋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프리즘 증강체도 볼게요. 자, 여기도 역시나 비취 영혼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비취 영혼 같은 경우에는 거결을 줍니다. 거결을 주기 때문에 COU 템까지 하나 맞춰주죠. 그냥 말도 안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비늘 혐오자의 요 왕관, 요거 같은 경우에는 거학을 주네요. 거학과 다이애나를 주기 때문에 이것도 그냥 드시고 비염 쪽 대깨를 치셨을 때 평균 순위가 높게 나옵니다. 왜냐면은 비염이 3라운드, 4라운드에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줘서 그 단계에 다른 사람들을 무조건 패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순위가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기병대의 왕관, 이거는 선파이어 케이프? 태블망을 주나요? 이거 이제 태블망 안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역시나 기병대의 왕관을 주기 때문에 엄청나게 좋습니다. 기병 야스오 해야죠. 자, 그 다음으로 속삭임의 왕관. 이거는 딱 하나 때문에 좋은 겁니다. 요 다에야. 이 속삭임 다에야를 했을 때 그냥 다에야 평타 한 방에 속삭임이 5stack씩 쌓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3stack인가? 어쨌든. 자, 그리고 다음으로 다른 태생 할 줄 아시는 분들만 하세요. 암살자의 왕관. 이거 제가 티어 덱 설명을 할 때 암살자의 왕관이 떴을 때 올라프 덱계를 하시면은 순방이 날먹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거에 좋은 거를 지금 잘 모르셔가지고 고르시는 분들이 거의 없죠. 그래서 저 영상 봐주시는 분들은 요거 뜨면은 그냥 짚고 다이애나 딱 얻고 정손이 뜹니다. 이거 인피라고 되어 있는데 정손이 뜨고 올라프나 다이애나한테 정손 넣고 올라프한테 암살자 넣고 쓰시면은 그냥 순방 뚝딱입니다. 자, 그리고 길드 왕관, 이건 거학을 주죠. 거학과 라이즈를 주기 때문에 역시나 길드 둘둘 덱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프리즘에서 사이버네틱, 이 뭐였죠? 하여튼 요 사이버네틱 아시죠? 공격력 올려주는 거. 이게 굉장히 좋습니다. 이 공격력을 30이나 올려주고 체력도 낭낭하게 올려주기 때문에 초반에 빌드업을 할 때도 좋고 그냥 후반까지도 나쁘지 않은 그런 공격력 증가량입니다. AD 31을 올려주는 거면은 BF 3개를 주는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기병대 단결이 있죠. 이 기병대 단결 같은 경우에는 기병 야스오도 자연스럽게 맞춰지고, 만약에 이거를 먹었는데 파멸의 돌격이 뜬다. 그냥 1등이죠. 자, 다음으로는 포병대의 왕관입니다. 이거는 루난을 주는데 요즘 루난이 또 나쁘지 않기 때문에 요거를 드시면은 나쁘지 않은 결과를 낼 수가 있죠. 코르키한테 주셔도 되고 트타를 reroll 쳐서 트타한테 주셔도 되고.
다음으로는 싸통 단지. 예상하셨죠? 이거는 전 티어에서 전부 다 좋은 증강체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진보의 행진, 최고의 친구 황금알이 있습니다. 이 황금알 같은 경우에는 이 황금알을 깨트릴 수 있는 상황에서 드시면은 무조건 거의 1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 밑에 의외로 요 잔혹한 계약이 있네요. 근데 이 잔혹한 계약은 고tier로 갔을 때는 그냥 죽어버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그냥 재미로 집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증강체들을 봤고요. 마지막으로 밑에 한번 내려볼까요? 맨 밑으로 내려갔을 때 분노날개 왕관이 있네요. 저거 드시면은 평균 순위가 5등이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은 좋은 증강체를 아셨으니까 증강체가 떴을 때 남들보다 좀 더 유리한 고지를 점하실 수 있겠죠. 여기까지 멍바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